F가 polynomial이에요. 다항식이야. 근데 이게 뭐다? Distinct real root. 이게 distinct가 뭐야? 서로 다른 뜻이야. distinct, 구별되는 real root니까 실수근을 갖는다고. fx 0과 1 사이에. 그러면 몇 번? n번 미분하는 거 있잖아. 그놈의 근도 A exist 하나 존재함을 보여래. 얘는 그냥 편안하게 어떻게 서술하느냐가 문제지 뭐를 해? 편안하게 롤 정리를 반복해서 적으면 된다고. 근데 적는 게 어떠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단은 distinct root니까 x0, x1, x2, xn 얘가 fxi가 뭐야? 0 되고 i는 0, 1, 2, n개 있잖아. 얘가 근이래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F가 polynomial이잖아. 그러니까 F는 뭐다? Since 이렇게 했나? F is polynomials. So F is 뭐다? Continuous and differentiable. Differentiable. 뭐 쓰고 있어? 롤 정리의 가정을 적고 있잖아. 그 다음에 fxi와 f의 xi 플러스 1이야. 이거는 0으로 같잖아. 따라서 by Rolle. 롤 정리에 의해 FCI가 0인 CI가 어디에 있어? XI에서 XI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거고, 근데 여기서 I는 뭐부터 시작해? 0, 1, 2 몇 개? n 마이너스 1개야. 그러니까 뭐라? 여기 되니까 C1, C2, C의 n-니까 CN까지지. CN-1이니까요. 여기 n-니까 n-1까지잖아. 아, 0부터니까 이렇게 돼. 이게 몇 개? n개잖아요. 그래서 n 플러스 한 개면 미분해서, 미분 한 개가 빠졌나? 미분해서 0 되는 게 n개 있잖아. 이 과정을 반복하면 f는 몇 개? n개. n 플러스 한 개의 근이 있고 f prime은 n개의 근이 있고 f2 prime은 n 마이너스 한 개의 근이 있고 여기서 f에 n번 한 거잖아. 이거는 몇 개 근이 있어? 잘 보세요. 인덱스를 한번 보면 여기 1이고 n 더하기 1이지. 한번 0이네. 0으로 한번 미분한 거와 이거니까 둘이 합하면 항상 n 더하기 1이잖아. 여기가 두 번 미분했는 거잖아. 얘하고 얘 더하면 n 더하기 1 되니까 n이니까 여기는 뭐야? 한 개 있겠지. 따라서 n번 미분해서 0 되는 거에 근이 몇 개다? 한 개다. 자, 여기서 시작하여 계산하면은 몇 개? 미분한 개 n개가 있다라는 것을 보이고 얘를 반복해서 하면은 0 한 번 미분도 안 했을 때는 n 플러스 1개, 한 번 하면 n개 이렇게 해서 n과 여기 한 개 더한 n 플러스 1개가 invariant, 부동, 불변양이잖아요. 그렇게 돼서 n번 미분한 거는 근이 한 개 존재한다. 이렇게 서술하면 될 것 같다. 되겠습니다.